첫 번째 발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는 뉴질랜드의 크라이스트처치 한인회에서 메리 윤 회장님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주제는 뉴질랜드 최초의 한국 육각 정자 건립입니다. 발표해 주실 메리 윤 회장님을 따뜻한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남섬 크라이스트처치 한인회장 메리윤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우리 동네의 아름다운 공공 외교에 관하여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뉴질랜드는 한국이랑 수교가 올해 60주년이 됐거든요. 그래서 한유 수교 60주년을 기념하고 저희들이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실 분이 계시죠. 6.25 참전용사 희생과 그분들의 희생을 기념하기 위하여 저희 캔터베리 지역, 크라이스트처치 주변을 캔터베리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캔터베리 지역에는 약 400명의 참전용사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그 정자 처마 밑에 303명의 명패를 부착하였습니다. 이 아름다운 우리 동네의 공공 외교는 참전용사분들의 희생을 기리지만 정말 이거 만들 때 쉽지는 않았습니다. 한국 대구에 있는 삼성 조경의 정자를 주문 제작하여 배로 선박으로 뉴질랜드 항까지 도착을 해서 뉴질랜드의 굉장히 까다로운 통관 절차를 거쳤습니다. 뉴질랜드 아시죠? 목재 조그만 하나라도 들어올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정자는 호주 뉴질랜드 대항주에서 최초의 정자입니다. 그러므로 굉장히 의미가 크고요. 이 정자를 계기로 해서 호주랑 뉴질랜드의 우리 K빌딩 한국 건축을 여러 한인 회장님들께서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갈게요. 지금 공원 보이시죠? 과연 여기가 어디일까요? 송파구에 있는 한 공원일까요? 아니면은 송도 인천에 있는 공원일까요?
여기는 바로 우리 동네 크라이스트처치에 있는 크라이스트처치 송파구 자매도시 한국공원입니다. 이 공원에는 한국에서 들여온 돌하르방, 석등, 그리고 안동에 계시는 화해탈 제작하시는 인간문화재 계시죠? 김종흥 인간문화재님이 뉴질랜드 오셔서 직접 제작한 장승과 드디어 올해 6월에 정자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랑 송파구는 자매도시가 된 지 올해 26년입니다. 그리고 자매도시 한국공원이 만들어진 지는 21년이 되었습니다. 저희 한인회 간단히 소개할게요. 크라이스트처치 이름 정말 이뻐요. 전 세계에서 가장 이쁜 이름으로 선정될 거예요. 크라이스트처치만큼 이쁜 이름을 가진 동네는 아마 전 세계에 없을 겁니다. 크라이스트처치에는 인구는 약 40만 되는 가든시티, 공원이 700개나 되는 아름다운 정원의 도시입니다. 저희 재외동포 교민분들은 크라이스트처치 주변 캔터베리 지역을 합하여 약 4,000명이 거주하는 조그만 한인회입니다. 저희 한인회는 여러 회장님들과 똑같이 영사 업무하고 그리고 각종 행사하고 그 중에서도 참전용사분들의 행사를 가장 중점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저희 행사로서 3.1절, 광복절, 설날, 추석 이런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김성곤 우리 이사장님께서 개천절 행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개천절 행사를 크게 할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한인회가, 죄송해요. 한인회가 만들어진 지는 30년이 됐어요. 1991년 비영리 단체로 등록이 돼서 21년 제가 16대를 맡게 됐는데요. 30년이 된, 역사는 오래 안 됐는데요. 그래도 30년이란 세월을 지냈고 제가 이민 간 지도 30년입니다. 이 정자를 만들게 된 준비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게요. 2020년 10월에 저희 그 자매도시 공원이니까 한국공원의 부지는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저희 한국공원이 거의 5,000평이 돼요. 5,000평이기에 충분히 정자가 설치될 공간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크라이스트처치 시청에 협의를 해야 됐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 시청 산하에 크라이스트처치 송파구 자매도시 위원회와 한인회와 대사관이랑 협의를 하여 왜 한인회가 정자를 만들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협의를 하고 드디어 시청에서 길을 열어줬습니다. 아, 그러면은 메리야 정자를 만들어 보자 라고 10월에 시작이 됐고요. 10월부터 저희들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기까지는 2021년 8월까지는 이 모든 기금이나 어떻게 진행이 될 거에 된지에 대해서 충분한 검토와 논의를 한 후에 8월에 공표를 합니다. 한국공원에 한국 전통 육각정자를 만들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마음과 정성 어린 기금을 부탁드립니다라고 호소하게 됐죠. 그래서 12월에는 제가 10만 불 정도 모았거든요. 12월에는 돈이 좀 모아졌어요. 그래서 3월에 이제 정자를 주문 제작을 하게 되죠. 그때만 해도 돈이 정자가 25,000불 정도 들었는데 25,000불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가감히 정자를 주문을 하고, 그리고는 부산 항을 출발해서 저희 크라이스트처치 리틀턴 항에 도착하게 되어 저희 이 정자를 만들 때는 링컨 대학의 조경학과 학생들이 수업으로 3학년 과목으로 공부를 했었어요. 그리고 4학년이 된 5월에 정자를 조립할 때 링컨 대학 조경학과 학생들이랑 한인 건축을 하시는 분이 함께 조립을 했는데요. 이거 조립할 때 지붕이 플라스틱 아니에요. 정말 전통 기와거든요. 그 기와 올리는데 너무너무 고생을 해서 이제 드디어 준공식을 하게 되죠. 다음 갈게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우리 아름다운 공원입니다. 놀러 오세요. 제가 환영합니다. 네, 다음 갈게요. 드디어 준공식을 하게 되죠. 2022년 6월 4일. 제가 2020년 10월부터 2022년 6월까지 타임 프레임 어떻게 과정을 거쳐서 준공을 하겠다는 그 날짜에 정확하게 준공식을 하였습니다. 그 정자 이름은 한일수교 60주년 정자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이는 명패가 보이시죠? 참전용사 303명의 이름입니다. 참전용사 이름을 구할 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뉴질랜드 보훈처에서 절대로 안 줬었는데 마지막에 저의 간절한 소원으로 보훈처에서 303명의 참전용사 이름을 저희들에게 줘서 명패를 부착하게 됐습니다. 그 명패를 부착할 때는 저는 엄청 울었습니다. 2월 4일 준공식에는 아직도 뉴질랜드가 봉쇄를 굉장히 오래 했어요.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이 어려웠기 때문에 국내의 귀빈, 뉴질랜드 장관, 국회의원, 시장, 부시장, 시의원, 그리고 가장 그날의 주인공 참전용사 할아버지와 가족들, 재외동포들이 모여서 준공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 준공식을 할 때는 참전용사분이 지금 한 20분이 살아 계시는데요. 준공식 전에 한 달 전에 돌아가신 분이 몇 분 계셨어요. 그래서 손자 그리고 미망인 분들은 영정사진을 가지고 와서 정자 그 명패 밑에 놓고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셨죠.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재외동포재단에서 후원해서 20분 된 영상도 있고요. 근데 그건 너무 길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또 10분도 만들었는데 여기서 보여주기에 너무 길어서 정자 도착해서 준공식까지 한 5분 정도 돼요. 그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감격의 순간이죠. 그 정자가 제일 큰 컨테이너에 한 컨테이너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홀스웰 공원으로 옮기는, 운반되는 과정이죠. 저 정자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힘든 시간과 만감이 교차해서 뭉클했어요. 저희 홀스웰 공원이 있는 데는 호스 쿼리라고 채석장이에요. 캔터베리 지역에 그 집 지을 때 돌들을 저기서 가져다 썼어요. 그렇지만 50년 전에 채석이 더 할 게 없어가지고 공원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저 공원이 보이면 아마 채석장이 보이실 거예요. 크라이스트처치 저 공원에는 6개 자매도시의 공원이 있습니다. 미국 시애틀, 호주 애들레이드, 영국 크라이스트처치, 일본 쿠라시키, 중국 겐수, 그리고 한국 송파 자매도시 공원이 있습니다. 이제 준공식 화면이 나오죠? 참전용사분들이랑 가족분들, 저희 아름다운 정자가 보입니다.
지금 현재 연세가 굉장히 많으세요. 90이 다 넘으셨기 때문에 제가 저희 시장님이세요. 리엔달잔. 우리 시장님이 저한테 얘기했어요. 10만 불 모금하는데 자기가 15,000불밖에 못 줘서 미안하다고. 제가 2만 불 달라 그랬거든요. 근데 15,000불만 주셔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저희 그 참전용사분들이 이제 큰 행사를 하기에는 얼마나 시간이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년에 정전 행사, ceasefire 정전 행사를 내년 7월에 크게 할 겁니다. 이미 송파구청장님을 뵙고요. 송파구청장님께서 오시기로 약속을 하셨고요. 우리 재외동포 이사장님과 심상만 회장님도 꼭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우리 한인 회장님도 오셔서 저희 한국공원 정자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이 한국에서도 그런 건축물이나 이런 걸 할 때 의식을 하잖아요. 저희 마오리 전통 의식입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근데 저기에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 단층, 그 이쁜 그림 있잖아요. 그거를 저기다가 그리고 싶었는데 아직 예산이 없고 누가 해줄지도 몰라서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할 계획입니다. 저희 시장님이세요. 저희 뉴질랜드 이상진 대사님이신데 지금 퇴임하셔서 한국에 계시는데요. 저 대사님이 안 계셨으면은 정자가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참전용사 명패 부착을 하기 때문에 보훈처랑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보훈처랑 직접 얘기를 못하니까 우리 웰링턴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보훈처랑 얘기를 해서 3만, 제가 2만 불만 달라 그랬는데 3만 4천 불을 이상진 전 회장님이 도와주셔서 만들었어요. 저희 다민족부 장관이세요. 방금 나오신 분은 다민족부 장관님도 저 정자에 감격하셨어요. 앞으로 제가 다민족부로부터 기금을 많이 받아서 한인회를 더 잘 운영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저기에는 이제 각종 기금하신, 후원하신 분들의 성함이 있고요. 저희 크라이스트처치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저 공원이 6월이었습니다. 6월. 6월이면은 이제 겨울로 가는 길목인데요. 사계절 날씨가 춥지도 덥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민자들은 마음이 춥기 때문에 남극이랑 조금 가깝거든요. 약간 춥게 느껴요.
우리 참전용사분들이 저때 한 열 몇 분 오셨댔어요. 여기에는 이제 기금에 동참해 주신 큰 기관들입니다. 송파구청에서도 15,000불 주셨어요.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돈을 어떻게 받아서 어떻게 썼냐. 네, 10만 불 정도가 모였고요. 그리고 정자 가격은 25,000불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운송비가 컨테이너 하나가 팬데믹 기간 동안에 오느라고 돈이 꽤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들었던 돈은 시청에 허가받는 엔지니어 비용이었습니다. 정말 그 정자를 만드는데 처음으로 만든 이런 건축물은 없으니까 너무너무 까다롭게 어렵게 했었습니다. 뭐 땅속에 유물이 있는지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거쳤지만은 비용도 많이 냈지만은 그래도 결국 정자를 만들었습니다. 뉴질랜드나 호주에서는 이미 제가 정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가격보다 훨씬 더 낮게 아마 정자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이상진 전 대사님이 얘기하셨어요. 크라이스트처치 정자를 처음으로 해서 정자를 해서 많은 정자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다음 넘어갈게요. 저희 참전 용사분들의 그 사진이고요. 다음 넘어갈게요. 3분밖에 안 남았대요. 다음 넘어갈게요. 뭐 각종 한국 언론, 뉴질랜드 언론, 각종 언론에서도 많이 됐어요. 근데 뉴질랜드 언론에 발표될 때 정말 좋았던 게 그분들이 파빌리온이라고 쓰지 않고 정자라고 썼어요. 정자라는 이름을 기사로 내면서 모든 사람들이 조형물을 보고 정자라 그래요. 이게 공공 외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갈게요. 사업 결과 건립 효과는 여러분이 보시는 만큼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 갈게요. 이제 향후 계획이에요. 저희 한인회에서 정자를 만드니까 모든 사람들이 우리 30년 됐는데 한인센터가 없는데 메리야, 우리 한옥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정말 크라이스트처치의 랜드마크로 한옥을 만들자. 그래서 한국에 알아보니까 전북대학교에서 한옥을 수출하더라고요. 그래서 5월에 전북대학교 총장님이랑 제가 협약서를 맺었어요. MOU를 맺고 저희 크라이스트처치의 한옥 세 채를 짓는 게 저의 다음의 꿈입니다. 모든 사람이 꿈이라 얘기해요. 한옥 한 채에 100만 불 정도 들더라고요. 부지는 크라이스트처치 시청 쪽에서 100년 정도로 빌릴 거고요. 세 채가 300만 불이 드니까 다 꿈이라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꿈을 꿀 겁니다. 꿈을 꿔야지 이루어지니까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온, 다음 넘어가도 됩니다. 온 이유는 저희 크라이스트처치의 랜드마크 한옥이 5년 후에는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여기에는 다민족이랑 함께하는 문화공간, 한인의 사무실, 전시실, 그리고 이제 연세가 드세요. 많은 분들이 사랑방, 온돌로 해서 사랑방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한옥을 크라이스트처치의 랜드마크로 지을 수 있는 첫 삽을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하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의 격려와 관심과 마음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질의응답을 위해 회장님께서는 자리에 머물러 주시기 바랍니다. 뉴질랜드 최초의 한국 육각정자를 성공적으로 건립하신 메리 윤 회장님의 아주 생생한 그간의 노력의 여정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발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발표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질문해 주실 때는요, 지역과 소속 한인회 또 성함을 미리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참석해 주고 계신 또 회장님들께서는요, 한인회 운영사례 실시간 질의응답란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현장에 있는 질문을 먼저 받아볼까 합니다. 자리에서 손을 들어주시면 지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질문 있으신 분은 지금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이사장님께 먼저 질문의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운영요원께서
이사장님, 쉬운 질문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질문은 쉽게.
아니 정말 그 감동적으로 잘 봤고요. 어쨌든 현재까지는 최고로 잘했습니다. 현재까지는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 한옥이 이거 굉장히 비싼거든요. 우리 국내에서도요, 짓는데. 그리고 이게 또 뉴질랜드까지 그 운송비가 있을 텐데, 그 아까 얼마나 든다 그랬죠? 한옥 한 채
한옥 한 채 100만 불인데요.
100만 불? 100만 불이면 10억이네요.
네, 네.
그리고
전북대학교에서 한옥을 만들어서 컨테이너에 넣어서 전북대학교의 학생들이 와서 뉴질랜드에서 조립하는 것까지 한 채당 100만 불입니다.
100만 불 운송비가 또 있을 텐데요. 한국에서
운송비는 컨테이너가 3개 정도 들 거니까 10만 불? 그거는 제가 따로 충분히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예산에 안 넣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 꿈은 같이 꿈은 이루어진다니까 꼭 되시기 바라고, 다른 한인회에서는 이거 배우면은 저희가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우리도 하자 그러면은 이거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옆에 계신 회장님께 네, 질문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애틀란타 한인회장 사이먼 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애틀란타에 정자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 추진을 했었거든요. 아직까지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대단하시고요. 저 노하우를 좀 조금 전에 갈 때 데이터를 좀 저한테 주고 가세요. 어떻게 하는지. 아우, 저는 아주 부럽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에 대한 거 좀.
제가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정자를 짓기 위해서는 제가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러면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좀 이따 좀 만나요.
네.
네, 아까 먼저 손을 들어주신 분이 이제 마지막 열에 예. 자리에서 일어서 계셔 주시면 운영 요원이 마이크를 예.
캐나다 총연의 노문선 이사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를 자세히 못 들어서 그런데 저게 뉴질랜드 달러입니까? US 달러입니까?
뉴질랜드 달러입니다. 하지만 US 달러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와우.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사실은 질문을 더 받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이것으로 일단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laughs> 남은 네네, 그러면 <laughs> 마지막 질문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께 마이크 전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굉장히 관심이 있습니다. 저희는 한국 그 주지사 부인이 계셔서 메릴랜드에 두 개의 그 한인타운 그 문을 두 개 만들었습니다. 근데 경비를 비교하니까 너무 싸게 하셨고 저희는 엄청난 돈을 모았는데 정자는커녕 양쪽에다 문밖에 안 했거든요. 그 대신 그래서 그리고 지금도 저뿐이 아니라 여기 메릴랜드 아니라 워싱턴 모든 지역에 있는 한인 회장들이 전부 모금을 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수고를 하셨는데 지금도 올해도 저희는 그 메릴랜드 한인회와 저희가 그 유지비를 위해서 그 노력하고 있거든요. 모금을 하고 또 저희는 단청까지 했기 때문에 그거 유지비도 들고, 근데 그거를 어떻게 관리하시는 건지 그게 궁금하네요.
네, 저희 정자가 있는 부지가 시청 부지입니다. 그리고 이 정자를 만들고 나서 제가 사인을 했는데요. 시청에 기증하는 걸로. 그러면은 시청에서 관리비가 나오고요. 지금 현재 maintenance도 시청이랑 송파구청의 기금으로 잔디도 깎고 잡초도 뽑고, 네, 나무 정리도 하고 계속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이랑 공공단체의 기금으로 관리가 될 예정입니다.
굉장히 현명하고 좋은 방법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발표해 주신 메리 윤 회장님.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칭찬도 많이 듬뿍 받으셨고요. 또 노하우도 공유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